안녕하세요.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이천십사 년 제일 회 예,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실기 기출문제 엑셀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이네요. 엑셀 브이비에이에 대해서 예, 문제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세 개 중에서 두 개는 맞고 하나는 틀릴 수밖에 없다고 했죠. 어영부영 아니면 틀립니다. 자, 먼저 항상 맞아야 될 일 번하고 삼 번부터 먼저 풀어드리고 이 번을 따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약품비리 버튼을 클릭하면 약품비리 신고 폼이 나타나고 폼이 초기화되면 여기서부터 일단 하나 끌, 끊고 약품비리 신고 폼이 클릭해서 나타나더라고요. 약품비리 버튼을 클릭. 그러면 여기에 이벤트 procedure를 클릭을 적용하라 그 말이거든요. 예. 그리고 폼이 디스플레이가 돼서 나오도록 해라. 폼 열기예요. 폼 열기. 항상 나오는 문제 아닙니까? 요건 뭐 기본적으로 옛날에는 오 점 나왔는데 지금은 택도 없죠. 그리고 폼이 초기화되면 폼에 대한 initialize라는 예, 이벤트 procedure를 작성을 해야 되죠. 지팔부터 지십이 영역의 내용이 엘에스티 목록 상자의 목록에 표시되도록 하고, 예, 구 번에서 메일이 선택되도록 procedure를 작성하십시오. 예, 상당히 예, 초기화가 많네요. 여하튼 많아도 뭐 예, 가장 빠르게 하는 방법은 개발 도구에 가서 디자인 모드로 놓으시고 예, 더블 클릭하면은 이벤트 procedure가 만들어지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은 가장 빠르십니다. 예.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발 도구에 가서 디자인 모드로 놓고 더블 클릭하시면 바로 예, 클릭 이벤트라는 이벤트 프로시저, 씨엠디 약품 비리라는 게 예, 개체 이름이고요. 클릭이라는 이벤트가 만들어지니까 예, 폼 이름 점 쇼를 하시면 되죠. 자, 폼은 약품 비리 신고라고 했으니까 약품 비리 신고 점 예, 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테스트는 개발 도구에서 디자인 모드를 해제하시고 놓으시면 되죠. 자, 이렇게 하고요. 이제 또 뭘 하라고 요구했냐, 문제를 분석을 해드리고 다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폼이 초기화되면, 이게 초기화가 initialize, 폼이 실행되면 그 말이에요. 네, 내용이 신고 내용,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리스트 박스로 들어가라 그 말이고요. 예, 메일 중에서 세 개의 옵션 단추가 있는데 라디오 버튼이죠. 여기서 메일이 이렇게 선택되도록 하라 이 말이에요. 다른 거 말고 메일이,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초기화하는 방법도 알려드려야죠. 그래서 디자인 놓고 다시 더블 클릭해서 잘 보십시오. 어떻게 작업하나. 폼을 더블 클릭하시면은 폼 전체가 나옵니다. 이 디자인 화면이라고 그래요. 얘도. 자, 이 화면에서 예, 폼의 initialize procedure를 작성하시려면 비어있는 이 부분에 비어있는 이 부분에다 선택을 하고 컨트롤 선택하시면 안 돼요. 더블 클릭하시면 클릭이라는 폼의 이벤트 procedure가 나옵니다. 그때 클릭을 쓰면 안 되니까 initialize로 이렇게 method라고 하죠. 이벤트 procedure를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method는 아닌, 제가 실수를 했네요. 이벤트 procedure를 바꿔서 이렇게 보여주면은 되죠. 이해가 가시나요? 이게 initialize, 뭐 지워도 안 되고 안 지워도 되는데 아무것도 안 쓰게 되면요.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은 좋다는 거죠. 예, 그리고 엘에스티 신고 내용이라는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요. 자, 개체 이름을 좀 쓰시고요. 엘에스티 신고 내용. 왜 이걸 쓰셨어요? 요거 때문에 그러죠. 요거 때문에. 그죠? 예, 점 하시고 눌러주시면은 뭐가 나오냐? 예, 이렇게 속성하고 하이에 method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속성에서 row source라는 속성을 활용을 하시고 여기다가 큰 따옴표를 문자처럼 대입해야 되니까 셀 주소를 대입을 해야 된다. 큰 따옴표를 해주는 이유는 문자거든요. 그때 이 범위가 지팔부터 지십이니까 지팔 땡땡 지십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네, 그리고 하나 더 오피티 메일이 선택이 되더라고 했으니까요. 오피티 예, 메일이 개체 이름이고 점 해서 value라는 속성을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돼요. 텍스트나 value 같은 경우는 컨트롤 상자에 안 쓰셔도 됩니다. 는 하고 true를 써주시면은요, 얘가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나머지는 그럼 false를 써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안 써주셔도 돼요. 왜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이 라디오 버튼의 특징은 이게 라디오 버튼이라고 하거든요. 반드시 예, 선택이 하나밖에 안 됩니다. 한 개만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것은 우리가 체크박스라고 하는데요. 체크박스는 영 개 이상 선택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어떤 하나를 선택하면 나머지 것들은 자연스럽게 예, 비선택이 되기 때문에 선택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시면 이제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모드를 해제하시고 더블 클릭하시면 메일 올라오시는 거죠. 이렇게요. 그리고 세 번째 문제는 이제 종료 단추를 누르면 폼을 종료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씨엠디 종료 단추를 누르면 폼이 종료한다. 간단하니까 예, 그냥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예. 그래서 간단하니까요. 음. 디자인 모드로 놓으시고 더블 클릭해서 Alt 에프 십일 눌러도 되고요. 폼을 더블 클릭한 다음에 이게 씨엠디 종료거든요. 이 속성창 보시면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더블 클릭해야 예, 이벤트 procedure라는 클릭 이벤트 procedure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예, 폼을 종료하고 메모리에서 제거하려면 예, unload me를 쓰시면은 예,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십 점을 맞는 거죠. 이해 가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짠, 짠. 자, 이 번은 문제가 길어지니까 제가 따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